2018년 8월 애플은 민간기업 사상 최초로 시가총액 1조 달러를 달성했습니다. 고가인데도 불구하고 아이폰 10이 잘 팔렸고 앱스토어, 애플페이, 아이튠즈, 클라우드 등 서비스 부분 매출액도 증가했기 때문입니다. 브랜드 충성도가 높고 애플 생태계가 이루어졌기에 가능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1990년대 개인용 컴퓨터 시장에서 애플의 시장 점유율은 20%에서 3% 미만으로 급락했었습니다. 맥킨토시나 아이폰을 출시할 때도 스티브 잡스는 미치도록 뛰어난 제품을 부르짖었습니다. 둘 다 뛰어난 제품이었지만 시장의 반응은 많이 달랐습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콘텐츠의 미래의 저자 바라트 아난드 교수는 연결이라고 지적합니다. 과거 맥킨토시는 다른 사람들과 의사소통이나 정보 공유가 힘들었습니다. 다른 소프트웨어와의 호환이 어려웠습니다. 외부와의 연결이 안 된 채 닫힌 전략을 사용했습니다. 반면 마이크로소프트는 뛰어나진 않았지만 정보 공유와 호환에서 앞서 시장을 제패할 수 있었습니다. 콘텐츠에 집중했던 스티브 잡스는 연결을 놓쳐 시장을 잃었던 것입니다. 2001년 아이팟이 공전 히트를 칩니다. 뛰어난 디자인과 혁신이 성공 요인이라고 말하지만 진정한 원인은 음악을 다운받을 수 있는 아이튠즈를 이용할 수 있도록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성능이 좋은 mp3 플레이어보다 휴대하면서 많은 음악을 듣고 싶었던 소비자의 바람을 실현했기에 시장이 반응했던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아이폰도 소비자의 사용 경험을 높일 수 있는 애플이 만든 다른 서비스들과 연결시킴으로써 경쟁기업의 추격을 따돌릴 수 있었습니다. 경쟁에서 이기기 위해 좋은 제품을 만들어라, 핵심 역량에 집중해라, 벤치마킹을 하라고 합니다. 하지만 이것 때문에 경쟁에서 질 수 있다고 말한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전문가들의 의견이기도 하고 사회적 통념으로 당연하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생각 때문에 주위를 살필 수 없게 되는 것이 문제입니다. 제품을 잘 만드는 것에만 집중하다 보니 정작 이것을 사용할 소비자의 욕구를 놓치게 됩니다. 콘텐츠를 잘 만들어도 실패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바라트 아난드 교수는 콘텐츠만 잘 만들면 된다는 생각이 얼마나 위험할 수 있는지 보여줍니다. 제품과 소비자만이 아니라 그들이 관계와 연결 상황까지 생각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700페이지가 넘는 책의 분량이 다소 부담스럽게 느껴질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부담스럽지 않은 이유는 고정관념을 깨는 다양한 사례와 해법이 담겨있기 때문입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숲과 나무를 모두 볼 줄 알아야 한다는 것이 이 책의 요지입니다. 마음자세와 사고방식이 중요합니다. 이 점에서 이 책은 기업뿐만 아니라 개인에게도 시사하는 바가 크다고 생각됩니다.